시편 88편 10절에서 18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88편 10절에서 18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가지고 마지막 절규도 하나님의 주권에 맡길 수 있는가? 마지막 절규도 하나님의 주권에 맡길 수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어제 말씀을 본 것처럼 앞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거의 이 시편의 성도의 고난이 얼마나 크면 마치 생매장 당하는 과정으로 자신의 형편을 설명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시편의 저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10절부터 나오는 구절들을 보게 되면 거의 절규입니다. 절규의 절규. 두 손 들고 하는 절규예요. 성도의 절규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내가 이 땅에 살아있을 때 나를 구원하여 주셔서, 내가 죽지 않고 살아있을 때 하나님의 기이한 일을 보게 하소서, 내가 살아있을 때 하나님의 인자와 공의를 찬양하게 하소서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이 시편 성도의 절규는 반어법으로 시작하죠. 반어적인 질문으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10절부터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죽고 난 다음에 무슨 소용이 있냐는 거죠. 하나님 행하신 기적도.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까? 혼령이 돼서 주를 찬송할 수 있습니까? 반문하고요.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까? 내가 죽고 무덤 속에서 멸망당하고 난 후에 할 필요가 있습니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잊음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까? 어두운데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이미 땅 속에 있는데 어찌 주의 공의를 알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시 직설법으로 우리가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되어지는 거죠. 주여, 내가 죽은 자가 아니라 살아있을 때 기이한 일을 보게 하여 주셔서, 주여, 내가 죽은 유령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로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주여, 내가 무덤 속이 아니라 이 땅 위에서 주의 사랑을 선포하게 하소서, 주여, 내가 멸망당하지 않고 구원받고 주의 성실하심을 찬송하게 하소서, 주여, 내가 흑암이 아니라 밝은 빛 가운데 주의 기적과 공의를 선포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여, 유령이 되어서 멸망하여서 무덤 속에서 주의 능력을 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살아있을 때 주의 권능을 경험하고 주를 찬송하게 하여 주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했던 성도라면 이런 반어법으로 하나님께 기도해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은 이런 반어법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간절한 마음을, 절규의 마음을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성도가 이렇게 간절한 심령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언제 응답하신다라고 말합니까? 새벽에 응답하신다, 아침에 응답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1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오직 주님께만 부르짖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크라이 아웃 울부짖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리이다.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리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침이 아마 새벽이었겠죠. 고통 중에 사는데 계속해서 끌려가는 포로의 인생일 수도 있는데요. 그런 힘든 상황에서 시간을 낼 수 있는 시간은 언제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은 새벽이었겠죠. 새벽에 일어나서 부르짖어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지 않으면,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지 않으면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이 아침에 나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이 새벽에 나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나의 절규를 들어주셔서, 내가 눈을 뜨어 살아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이 순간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아오니 그 은혜와 그 사랑을 베풀어 주소서라고 기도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새벽에 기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 예수님께서도요, 바쁘고 분주한 중에도요, 새벽 미명에 해가 뜨기 전에요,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어요. 그것은 예수님의 습관이었어요. 예수님의 습관이 그랬습니다. 그게 예수님께서 사명을 완수할 수 있는 힘이었습니다. 성도에게도 새벽의 기도가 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간절한 기도의 시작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은 어떻게 마무리되고 있습니까? 14절에서 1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다시 그의 어려운 형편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죽게 되었사오며. 한평생이 어릴 때 부모의 사랑을 받으면서 행복한 어린 시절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했대요. 어릴 적부터 힘들었대요. 어릴 적부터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주께서 두렵게 하실 때 당황하였나이다. 이렇게 힘든데 더 힘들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더 당황스러운 거, 진짜 하나님 나를 버리시지 않으셨나이까? 정말 나를 잊어버리지 않으셨습니까? 나는 그래도 신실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나가는데 어찌하여 이렇게 더 힘들게 하십니까? 라고 당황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고 주의 두려움이 나를 끊었나이다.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에워싸며 하루 종일 물처럼 에워싼다는 거예요. 함께 나를 둘러쌌나이다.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이제 힘든데 그래도 좀 의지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친구고 가족인데요. 그들을 자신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셨대요.
그리고 그들조차도 나를 아는 자를 흑암 중에 두셨나이다. 내가 그래도 좀 같이 믿음으로 살고자 하고 의지했던 사람들을 그들도 어둠 속에 두었다는 거예요. 나는 아침마다 생명 주신 하나님께 다시 기도하고 기도하는데 형편이 어쩌고지는 거예요? 어릴 적에 힘들었으니까 내가 가면 갈수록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더 당황스럽게 고난을 주시는 거예요. 힘든 것을 주시는 거예요. 마치 물이 나를 에워싸듯이 죽을 것처럼 느껴져요. 좀 사람 좀 의지했는데, 친구 좀 의지했는데, 친척을 의지했는데 그들이 나를 떠나는 거예요. 내가 원하지 않는데 떠나는 거예요. 떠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는 사람들도 똑같이 흑암 중에 산다라고 이 시편이 마무리되어 있어요. 좀 이상하지 않아요? 좀 마무리할 때는 그래도 나는 이럴 지경일지라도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어느 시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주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좋은 것으로 만족시켜 주실 줄 나는 믿습니다 라고 이 시편 성도가 끝나면 좋은데 그렇게 마무리하지 않아요. 더 더 열악하고 더 힘든 상황으로 시편이 끝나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고난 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힘든 것으로 이 시편은 끝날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 시편의 구절 구절마다 흐르는 하나의 믿음이 있습니다. 그게 뭐죠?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이 모든 고난의 주권자가 하나님이시라고 말해요. 그래서 오늘 시편의 고백이나 절규를 보게 되면 이 시편 성도는 크게 잘못한 것이 없어요. 믿음으로 살고자 해요. 그 진실한 성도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근데 현실은 참혹하고 비참해요. 기도해도 구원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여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 시편의 저자의 모든 구절에는 주님이 나와 있어요. 여호와의 이름이 나와 있어요. 하나님과 관련이 돼 있어요. 그래서 11절의 말씀 보게 되면 주의 인자하심, 주의 성실하심, 12절에 보게 되면 주의 기적, 주의 공의, 14절에 보게 되면 주의 얼굴, 진노도 16절 보게 되면 주의 진노, 주의 두려움, 다 이게 주님과 관련되어 있다는 거예요. 주의 두려움이 하루 종일 나를 에워싸고 주께서 나의 친한 친구들을 멀리 떠나게 하고 그들조차도 힘든 상황에 있을지라도 다 주께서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해요. 나는 이 믿음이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신이 당한 고난이 주님과 관련되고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다 주께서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고 역사하신다는 이 믿음이 난 대단한 믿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에 모든 것을 맡기고 있는 것이죠. 이 시편 성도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절규하듯이 기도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을 믿기 때문인 거예요. 불행과 같은 고통도, 불행과 같은 절망도, 생매장되는 듯한 현실도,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영적인 고통도, 하나님께 아무리 절규해도 더 악화되는 현실 속에서 이 성도는 끝까지 하나님의 주권을 믿습니다. 자신의 생명도 자신의 구원도 자신의 불행도 다 하나님의 주권의 손에 달려있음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 절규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따질 수 있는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께 호소할 수 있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사람입니까? 그냥 운명론에 빠져서요, 될 대로 되라 하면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사람이 아니죠. 하나님의 주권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자하심도 믿어요. 하나님의 주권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실하심도 믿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기 때문에 절망적인 죽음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절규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 절규까지도 하나님의 주권에 맡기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런 기도가 우리에게는 더 힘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도 인간인지라, 우리 사람인지라 막 믿음으로 이기고 싶은데 안 될 때 이런 기도하잖아요. 이 기도하고 나가면 기분 되게 <laughs> 좋아요. 믿는 게 딱 하나 있는 거, 하나님의 주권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믿기 때문에 오늘도 그 믿음 가지고 주 앞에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성도의 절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도 낙심할 때도 있고 절망할 때도 있고 두렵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어떻게 될까, 언제 풀리나, 그러기에 반어적으로 내가 죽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도 좋지만 여기서 살아있을 때, 이 고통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의 기이한 일을 보기를 원하고, 생명 붙어 있을 때 하나님이 행하신 일로 인하여서 찬송하기를 원하고, 내가 기도하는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기를 원하는 성도의 마음, 그 성도는 기도하는 성도요, 끝까지 주님을 믿는 성도요, 끝까지 주의 주권을 믿기에 하나님께서 이런 불행 속에서 던져 넣으실지라도 끄집어내실 뿐만 아니라 주의 영광을 찬송하도록 일으켜 세우실 것을 믿기에 끝까지 기도하나이다. 오늘도 그 믿음 가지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 마음 가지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우리의 절규를 들으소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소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외치는 우리의 절규의 소리를 들으소서. 교회는 쇠퇴하고 우리의 다음 세대들은 떠나가는 것처럼 보이는 이 현실 속에서 끝까지 주의 주권을 믿고 주의 뜻을 구하고 주의 은혜를 구하고 주의 자비를 구하고 주의 성실을 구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사 회복하여 주시고 더 복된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